로마서 9장 3절부터 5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3절부터 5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5절입니다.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clears throat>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아멘. 말씀의 제목 띄워주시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애국 애족의 정신, 민족 구원에 대한 믿음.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의 기도죠. 바울의 기도. 근데 바울의 기도 중에 무슨 기도예요? 나라와 민족을 위한 여러분 중보 기도예요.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중보 기도. 여러분, 바울의 마음이 어디 있을까요? 내 민족, 내 백성, 이스라엘의 그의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런데 안타까운 게 뭐예요? 내 민족, 내 나라, 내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배반해요. 하나님을 거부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을 적대시해요. 그것에 대한 아픔이 있어요, 있어요? 있죠. 오늘 바울의 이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를 가고 싶지만 계속해서 상황과 환경과 여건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로마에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내 민족, 내 백성들을 구원하고 싶은데 이들에게 갈 수 있는 여건이 허락되지 않는 거예요. 안타까운 나머지 로마에 있는 교인들, 성도들에게 이 말씀, 이 서신을 통해서라도 너희들이 예수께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에서 편지했는데 9장에 와서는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매달리는 거예요. 하나님, 내 백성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내 백성 이스라엘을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면 내가 하나님에게서 차라리 끊어질지라도 저 백성 저 영혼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그러한 마음이 있으시죠? 제가 늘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사랑이 쌓여져 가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많아져요? 많아지죠. 사랑하고 소중한 이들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그 영혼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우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뭐예요? 복음. 뭐예요? 복음이에요. 여러분, 복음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면 그 영혼 살리는 거예요. 이 복음이 그들에게 들어가면 그 영혼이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좀 위해서 기도하자. 제가 어제 뉴스를 잠깐 보면서 여야 대표가 참 오랜만에 만나서 대통령하고 같이 모습을 같이 하는 것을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함께 헤쳐가야 될 일들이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참 이게 참 시끄럽고 나라 안팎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다시 한번 붙들어 주시면, 아멘? 여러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사용하시면 우리가 회복되고 치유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와 민족을 세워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마음을 늘 가져야 돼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중보자의 사명을 지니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이 내 민족 이스라엘을 어떠한 민족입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파고드는데 뭐라고 파고드냐? 여러분, 이스라엘의 민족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은 어떤 민족 정신을 가지고 있느냐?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선민사상이 뭐죠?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끊어질래야 끊어질 수 없어. 우리는 복받게 돼 있어. 우리는 잘 되게 돼 있어. 아니요. 여러분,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타까운 게 이거예요. 선민사상 때문에 더 하나님을 믿질 않아. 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요. 자신들이 하나님과 멀어졌음을 느끼지를 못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 이 대한민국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도 조금 흥분했던 것 같아요. 제가 설교를 다시 모니터링해서 보는데, 여러분 참 안타깝더라고요. 안타깝더라고요. 어떻게 목사님들이라는 분들이 그렇게 기도의 가치를 그렇게 하찮게 여겨요. 여러분, 이 나라의 민족이 국회에서 기도가 시작된 것은 제헌국회 처음부터 여러분 기도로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잘못됐어요? 기도는 잘못되지 않아요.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 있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기도예요. 아멘. 예배하는 것이요 기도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도회를, 예배하는 것을 정치화시키는 것이, 정치로 이용해 먹는 것이 잘못된 것이지. 그랬다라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 기도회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회로 바꿔야지. 아니, 정치화된 기도회는 이제 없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기도회를 하지 말자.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여러분, 이 나라와 이 민족은 끝까지 하나님 붙들어야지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놓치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놓치지 않고 하나님 꼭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창세기 32장 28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아멘. 여러분, 이게 선민사상의 출발이에요. 야곱의 이름이 뭘로 바뀌어요? 이스라엘로 바뀌어요. 이스라엘. 하나님이 택한 백성, 하나님이 택한 민족으로 바뀐단 말이죠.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요, 이만큼 오고 이만큼 잘 된 것은 누구의 은혜예요? 아멘. 아시는구나. 아멘. 예, 여러분, 참 이게 대한민국이 이걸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붙드셨다.
정말 여러분 얼마나 어려웠어요. 아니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제가 젊은 저도 알거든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살기 좋게 됐는지. 여러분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이때만 해도 여러분 막 저는 평택에서 살았으니까 미군들이 막 이렇게 막 그 미군 그 장갑차, 미군 그 뭐야 자가용 뭐 차들이 군용 차들이 이렇게 자주 지나갔거든요. 저 어렸을 때. 그러면은 막 애들이 쫓아다니면서 뭐 give me chocolate, give me 막 그러면서 애들이 영어도 못하는 것들이 <laughs> 그러면서 쫓아다니면서 껌, 껌, 껌 그러고 다녔거든요. 그러면 막 미군들이 막 껌 집어 던져주고 초콜릿 그지예요, 그지. 아유, 그렇게 집어 던져주는데 그것도 주워가지고 막 먹겠다고 주워가지고 막 싸우면서 내 거다, 네 거다 그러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 지금 얼마나 잘 살아요. 여러분, 근데 우리나라가 내세울 게 있나요? 없어요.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 살게 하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아이템, 또 우리나라가 또 여러분 반도체 뭐 이런 전자 이런 기기들, 여러분 예전에는 여러분 소니밖에 없었죠. 소니, 일본 따라가는 게 우리나라의 급급한 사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살게 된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음을 믿고 하나님 붙들어야 우리는 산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변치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9절 볼까요? 여러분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 정신, 이 자기 정체성이 분명해야 돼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거룩한 백성, 택하신 족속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있다, 있다, 있다. 앞으로 좀 돌려주세요. 예지야, 졸고 있다. 저희 딸이 오늘 방송실에 올라가 있다. 자, 앞에, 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죠. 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다. 여러분, 이 나라의 이민족이 어떻게 돼야 돼요? 거룩한 나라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는 거룩한 나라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되면은 여러분, 이 나라의 민족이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더 멋지게 쓰임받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높이는 그러한 나라와 민족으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선민사상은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선민사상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버렸어. 여러분, 선민사상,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나를 택하셨다는 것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이유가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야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으니 감사하다. 아멘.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붙들어야지 사는 거예요. 하나님 놓치면 안 돼요. 이것을 영적인 타락의 도구로 삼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택하셨으니 감사하고 감사하니 더 주를 위해 헌신하고 충성하리라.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은 이래야 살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요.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언약 백성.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말씀하잖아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백성이다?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이 언약을 맺은 거예요. 언약은 뭐예요? 약속이에요, 약속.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언약은 항상 무슨 언약? 쌍방 언약, 쌍방 언약. 양쪽에 책임이 있는 거예요. 양쪽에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해요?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 주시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의 다스리시는 백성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백성은 어때요? 그의 다스리심의 통치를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받아야 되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나라의 민족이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베드로 전서 2장 9절 끝절에 뭐라고 말씀해요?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이 덕이 뭐예요? 아름다운 덕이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여러분, 대한민국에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이유가 뭐예요? 복음 전하라고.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여러분, 복음 전하는 민족 돼야 돼요. 복음 전하는 대한민국이 되어져야 돼요. 근데 여러분, 참 제가 지금 대한민국의 이 어려움이 왜 왔는가, 제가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제가 그냥 제 의견이에요. 제가 뭐 예언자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판단한 것은 뭐냐? 대한민국이 선교를 줄였어요. 이번에도 선교사님 오셨잖아요. 아프리카 케냐 선교사님. 근데 선교사님들이 오시는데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목사님, IMF보다도 더 어려운 게 코로나 이후에 지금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이후에 교인들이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신앙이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디가 어려워요? 교회가 어려워요. 교회가 어려우니까, 교회가 어려우면 뭐를 먼저 줄여요? 선교를 먼저 줄이는 거예요. 선교를. 그래서 선교사님들을 파송하고 선교사님들을 돕는 것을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거. 그러니까 우리 선교사님들이 해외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열심히 매진해야 되는데 뭐하고 앉았어요? 한국에 돌아와서 선교비 좀 주세요. 선교비 좀 주세요. 우리 교회도 어려워. 우리 교회는 안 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위기는 복음을 등한시한 책임이 있어요. 대한민국이 예배를 멈추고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하나님과 멀어져 버렸어요. 신앙을 저버렸어요. 신앙을 가볍게 여겼어요. 예배를 가볍게 여겼어요. 여러분, 이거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거 회복하면 하나님이 이 나라와 이 민족 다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것을 믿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다시금 주의 복음을 위해 애쓰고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다시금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선교사님들을 보내는 귀한 사명 감당하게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정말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재정 걱정 안 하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만 전심전력하면 그 선교사님들 때문에 누가 복을 받아요? 내 나라 대한민국이 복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영적인 선순환 구조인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위기 26장 12절만 볼까요? 레위기 26장 12절이요. 두 번째 말씀. 그래요. 감사해요. 시작.
아멘. 여러분, 우리가 누구 백성이 돼야 돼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가서 다시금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은혜의 대한민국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책임과 사명. 여러분, 아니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택했단 말이에요. 택하셨고 언약 백성, 언약을 맺으셨는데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과 사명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택하실 때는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하실 때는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 이유와 목적이 뭐냐? 여러분, 이거예요. 누가복음 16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6절 시작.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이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와 민족이 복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합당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와 민족이 어느 나라가 돼야 돼요? 대한민국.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속해 있고 저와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의 해답은 단 하나예요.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복음 증거하는 교회, 복음 증거하는 나라와 민족으로 돌아가면 우리가 삽니다. 이 나라의 이민족 대한민국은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복음을 전하는 민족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복음을 위해 애쓰고 힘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